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죽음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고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음을 앞두고 하는 말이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슬픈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을 보면 희망이 가득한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부터 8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자, 이렇게 말을 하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것은 하나님 주신 이 복음 사역, 그 사역을 다 마칠 때가 됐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죽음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죽음이 가까웠는데 이 사도 바울은 이 말 속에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을 마치는 날에, 그러니까 죽음에 이르는 날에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슬픈 것이죠. 모든 것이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의 말을 보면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면류관을 받는 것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에서 삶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은 세상에 있을 때 하나님 주신 사역, 복음 사역, 전도 사역을 잘 한 거에 대해서 상을 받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상을 받고 천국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절망이 아니에요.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라는 거죠. 운동선수가 경기를 마치고 이제 상을 받아요. 1등, 2등, 3등 이렇게 상을 받잖아요. 1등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건 이제 경기를 끝나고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죠. 금메달을 땄어요. 올림픽에서. 왜 이렇게 금메달을 따려고 그래요? 금메달을 따면 금메달을 따기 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그러면 스타가 되잖아요. 그리고 광고비가 들어오죠. 어떤 스포츠 선수는 1년에 100억을 넘게 벌어요. 광고비만. 그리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당하는 것이 끝날 때 천국에서 금면류관을 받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절망이 아니라 기쁨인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그리스도인한테는 고통이 아닌 건데, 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삶이, 여러분의 삶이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한 자에게만 의의 면류관이 주어지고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죽음이라는 것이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이 되어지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해요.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렇죠. 마가를. 네, 마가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바나바의 조카예요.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 때 이 마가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는 사도 바울이 마가를 데리고 가지 않으려고 그래요. 바나바는 마가를 또 데리고 가려고. 그래서 이제 다툼이 생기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정말 절친한 동역자인데 서로 갈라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갈라지게 만드는 원인이 마가죠. 근데 왜 그러냐면 마가가 1차 전도여행 때 도중에 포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포기한 거예요. 아마 뭐 힘들어서 그랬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2차 전도여행 때 사도 바울은 마가를 안 데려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은 안 돼. 그러니까 뭐 바나바가 그랬겠죠. 자기 조카니까. 그래서 한번 기회를 더 줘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싸웠을 거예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마가를 안 데려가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 일로 싸워가지고 이제 같이 사역을 했었는데 이제 서로 헤어져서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가는 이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는 무익한 자예요. 유익이 없는 사람. 자기의 친한 사역자랑 싸우게 한 사람. 그러니까 중간에 이 전도하다 포기하면 다른 사람까지 힘들어지잖아요. 심적으로. 같이 길을 가는데 한 사람이 사라지면 얼마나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데려가면 안 돼. 그래서 무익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마가는 유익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변화됐을까요? 왜 유익한 사람이라고 했냐면 이제 마가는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돕는 사람이 됐고, 그다음에 마가복음의 저자가 됐어요. 우리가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있죠? 그 마가복음을 쓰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런 업적을 남긴 사람이죠. 정말 유익한 사람이 된 거예요. 어떻게 무익한 사람이 유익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뭐 성경에 잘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추측을 해보기에는 이 사도 바울이 이 마가에게 마가를 데리고 가지 않았던 것, 그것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지게 된 것, 이것은 마가에게 어떻게 했어요? 큰 충격이 되고 교훈이 됐겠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럼 마가가 변화가 됐을 거예요. 그 일로 인해서. 그래서 중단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배웠겠죠. 그리고 이렇게 유익한 사람이 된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계속 하나님 주신 사역을 감당을 했다는 거죠. 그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나바와 다투게 되고 헤어지게 되고 뭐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사도 바울은 계속 그 일을 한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한 거예요. 그것은 이제 마가에게 큰 교훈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계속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이런 일 당하든 저런 일 당하든 좋은 일을 당하든 나쁜 일을 당하든 사도 바울은 계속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이 마가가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일을 계속하는 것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당장은 좋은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좋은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열매 맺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니까. 스코틀랜드의 두 명의 목회자 이야기입니다. 두 명의 목사님이 있었는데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성과가 좋지 않아요. 두 분이 만나서 얘기하는 거죠. 하소연을 하는 거죠. 3년 동안 한 목사님이 그래. 3년 동안 사역을 했지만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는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부흥회를 했는데 정말 큰 기대를 가지고 부흥회를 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헌신하겠다고 한 사람은 딱 한 명입니다. 그래 두 목사님 다 성과가 좋지 않으니까 실망을 해가지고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로부터 많은 세월이 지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한 목사님이 3년 동안 사역해서 거듭나게 한 한 명, 그 사람이 로버트 마펫이었는데, 그 로버트 마펫은 아프리카 선교의 기틀을 마련하는 훌륭한 선교사가 됐습니다. 또 다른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부흥해가지고 딱 한 명, 이 거듭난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헌신하겠다고 하는 사람 한 명을 얻었는데 그 사람이 데이빗 리빙스턴이에요. 그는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위대한 선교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목사님이 열심히 해서 당장에 얻은 성과는 정말 한 명이라고 하는 초라한 거죠.
그런데 그 한 명이 또 한 명이 나중에 아프리카 선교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당장은 좋은 일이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라나는데 시간이 있거든요. 보통 빨리 자라나는 것은요, 별로 좋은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콩나물을 키우면 일주일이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과나무, 포도나무 이런 건 보통 3, 4년 이상 걸려야 돼요. 그래서 주의 일을 할 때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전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이런 것들을 할 때 당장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계속하면 반드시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먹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당하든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주의 일을 끝까지 정말 주님을 위해서 끝까지 충성하는 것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충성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정말로 실망하지 않을 놀라운 놀라운 은혜를 베풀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중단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끝까지 충성해서 무익한 자가 유익한 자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